오늘 같이 나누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어, 구약성경 팔백십팔 쪽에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다 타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아침 새벽을 깨우시고 이렇게 예배에 같이 동참하신 분들도 동일하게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고 기도 응답 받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스트레칭을 해볼 텐데요. 잠 좀 깨시라고. 자, 우리 칼집 끼고 쭉 한번 올려보시겠습니까? 자, 좌우로 좌우로 한 두, 두 번, 세 번 정도 하시고요. 쭉 보십시오. 자, 팔 내려오실 때 어깨도 좀 돌려보시고요. 자, 고개도 이렇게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잠이 좀 깨십니까? <laughs> 예. 아, 오늘 설교의 제목은 아, 시편 이십삼 편 새벽 묵상 세 번째 시간 자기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제 우리 수요일 일부 예배를 제가 지금 맡고 있는데 아, 새벽 묵상 시리즈로 해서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아, 오늘 이제 김건종 목사님의 차례인데 어, 휴가를 가셔서 제가 잠시 이렇게 자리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첫 번째, 두 번째를 못 들으셨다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 혹시 오늘 들으시고 일 편과 이 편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유튜브에서 어, 찾으시면 되는데요. 어, 이재훈 치시면 주로는 가수 이재훈이 많이 나오고요. <laughs> 온누리교회 이재훈 담임 목사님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 이름은 저 끝에 한자 찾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메디컬 처치 이재훈 치시면 바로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일 편, 이 편 찾아서 연달아 들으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은혜를 주실지 기대가 되는데, 먼저 저번 시간에 나눈 말씀들을 여러분을 위해서 짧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일 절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시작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구절은 시편 이십삼 편 전체를 덮는 굉장히 중요한 근본이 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은 사람의 마지막 종국은 내게 부족함이 일도 없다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것은 어, 이 절에, 이 절은 이제 저번 시간에 했는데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라고 하는 것은 어, 앞에 나오는 그가 나를 이라고 하는 이 첫 단어가 중요한데요. 이 구절에서 우리는 lordship 신앙을 배우게 됩니다. 이제 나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목자, 즉 주인으로 내 안으로 들어오심으로써 비로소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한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나의 모든 필요를 미리 아시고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또한 쉴만한 물가라고 했는데요. 이 쉴만한 물가의 뜻은 움직이지 않는 물, 잔잔한 물, 조용한 물, 고요한 물로 인도하셔서 참으로 세심하게 우리를 이끄시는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양은 흐르는 물에서는 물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복습을 잠깐 마치고 오늘 이제 삼 절에는 어떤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여러분 <laughs> 기대를 하셨나 모르겠는데 어제 기대가 되십니까? 예, 아멘 하신 분들은 백 배 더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대가 되십니까? 아멘. 예. 우리가 삼 절에 오늘 들어가기 전에 잠시 정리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 근데 우리 성경은, 어, 우리 성경 개정개혁은 좀 아쉬운 번역이 있습니다. 아, 요 구절을 오해의 소지가 약간 남아있는 번역 같아서 좀 아쉬운데요. 이것을 히브리 성경의 원어의 순서대로 배열하면 순서가 좀 바뀌게 되거든요. 제가 어, 직역으로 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 들어보세요. 어, 나의 영혼을 그가 소생시키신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가 나를 의의 길들로 인도하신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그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이렇게 삼 절이 끝나거든요. 여기서 보면 그의 이름을 위하여가 이 본절의 제일 마지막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 시간에는 히브리 성경 원어의 순서에 맞게 첫 번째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를 가지고 이야기할 것이고, 마지막에 이 순서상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순서로 한 구절 한 구절씩 꼭꼭 씹어서 은혜의 단맛을 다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이 뜻은 나의 영혼을 그가 소생시키신다라는 뜻입니다. 이 구절에서 내 영혼이라는 단어가 원어상에 굉장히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즉 무엇 무엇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영혼까지도 이런 뉘앙스를 품고 있는 구절이라는 뜻입니다. 마치 이 절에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은 마치 우리의 실제적인 필요들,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의 육체적인 것, 실생활적인 필요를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리고 세심하신 긍휼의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부분을 다윗이 고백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삼 절에 들어서자마자 다윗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즉 visible한 육체적이고 실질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놀랍게도 눈에 보이지 않는 invisible한 영혼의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영혼에 대한 부분은 삼 절에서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는 구절과 더불어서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는 육체와 대응되는 우리의 영혼을 지칭할 뿐만 아니라 더 넓게는 육체와 영혼을 모두 포함해서 생명, 마음, 기력, 몸 등을 포함하는 인간의 전 존재, 인간의 전 존재가 회복되고 소생, 소생, 소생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소생시키시고라는 원래의 뜻은 어, 여러분이 지난 수련회 때 많이 들었던 단어인 슈브에서 온 단어입니다. 즉 돌이켜서 회복시키고 새롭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모시면 그분이 우리의 육신적인 부분은 물론, 물론 이거니와 이로 말미암아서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어 우리의 전 존재가, 다시 말하면 육체와 영혼이 하나가 된 인간의 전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소생되는 축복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육체와 영혼의 모든 부분이, 여러분의 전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소생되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야, 너는 참으로 살아있구나 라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입니다. 자, 우리 이십삼 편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자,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이것은 그가 나를 의의 길들로 인도하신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을 그림으로 표현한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텐데, 선한 목자가 한 손에는 지팡이, 한 손에는 어린 양을 들고 이렇게 많은 양들을 이끌, 이끌, 이끌고 다니는 그런 그림들 보셨습니까? 예, 많이 보셨을 텐데 너무나 목가적이고 또 풍성하고 따뜻한 작품이라서 그것을 보고 있으면 이제 저절로 우리 마음이 푸근해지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 그림들 가운데 맞는 부분이 있고 틀린 부분이 있는데요. 먼저 맞는 그림은 뭐냐면 목자가 양들 앞에서 양들을 이끌고 가는 모습은 맞는 그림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표현한 구절의 원어는 바로 앞서가다, 인내하다라는 뜻으로 목자가 솔선수범해서 양을 앞서 이끌고 가신다는 뜻입니다. 결코 양을 뒤에서 몰아치듯이 내몰면서 끌고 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그림과 같은 것이죠. 이 부분은 맞는 그림입니다. 그러나 같은 그림에서 틀린 게 하나 있는데 그 배경이 너무 화려하다는 거예요. 근데 목자가 인도하시는 그 길은 꽃길이나 푸른 초원이나 물가가 아니라, 아니라는 뜻입니다. 매우 매우 험하고 좁고 거친 광야와 같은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어, 의의 길이라고 쓰인 이 길로 쓰인 히브리 단어가 마흐갈인데 이 단어는 대로에서 붙이는 단어가 아니라 좁은 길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의의 길은 좁은 길이다 라고 목동이었던 다윗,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단정적으로 규정하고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제가 만약에 양, 어, 목자고 내 사랑하는 양들이 제가 이끌고 간다면 저는 길을 쓰고 좁은, 좁은 길이 아니라 넓은 길, 탄탄한 길, 풀도 많고 물도 많고 이렇게 평탄한 길로 이끌고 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목자의 마음일 것 같은데, 왜 목자가 좋은 길을 놔두고 이런 좁은 길로 자기 사랑하는 양들을 이끌고 갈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양 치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광야에서 푸른 풀밭 구하기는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구한다 해도 먹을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 풀들을 다 소진하게 됩니다. 그러면 양들은 먹을거리가 곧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다가 이동하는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양들이 굶어 죽기도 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그러기 전에 목자는 다른 풀밭을 미리 생각해 두었다가 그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가야 먹을 풀을 구할 수 있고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해서 한 풀밭에서 다른 풀밭으로 가는 길, 광야에 뜨문뜨문 있는 풀밭을 어, 목자의 인도에 따라서 양들을 이렇게 이끌고 가는 그 일, 그 일은 곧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은 이 길을 의의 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의 길로 생명을 얻기 위해 가는 길이 만만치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땅은 대부분 산악 지역이라서 그나마 좀 편한 길로 가려고 낮은 계곡으로 이동할 경우에는 편하긴 한데, 간혹 있을 수 있는 많은 비가 갑자기 쏟아지는 날에는 그 말랐던 계곡이 와디라고 하는 급물살의 강이 되어버려서 순식간에 양들을 휩쓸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련한 목자들은 자기의 많은 양들을 인도, 인도할 때에 다니기 편하다고 해서 절대로 낮은 계곡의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또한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넓은 길도 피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맹수와 도둑들이 양떼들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참 목자는, 양을 사랑하는 참 목자는 다른 풀밭으로 먹을 것을 찾아, 즉 생명을 찾아 떠나는 이 의의 길을 선택할 때는 때로는 우회해서 먼 길을 가기도 하고 일부러 험한 지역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나 양무리나 다 고생스럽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비록 고생이 되긴 하지만 그 길이 진정 안전한 길입니다. 생명을 보존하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 마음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우리는 넓은 길을 가야 할까요? 주님이 제시한 좁은 길로 가야 할까요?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그분이 가는 좁은 길로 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목동이었던 다윗, 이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인 다윗은 말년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윗이 홀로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먼저 의의 길로 앞서 가시기 때문에 비록, 비록 그 길이 좁다 할지라도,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자기는 의의 길로 갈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와 우리 모두의, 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바로 이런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주님이 먼저 걸어가셨던 그 길, 의의 길, 생명을 얻는 길, 영생을 주는 그 길로 우리도 앞서가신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완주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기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자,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번 세 절을 읽을 텐데 큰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셨도다. 어, 초반에 잠깐 언급했듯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 구절은 실은 삼 절의 맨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성경책으로 읽으면 잠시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아, 단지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구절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목적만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언어상의 차이라서 그런데요. 그렇게 보기에는 이게 너무 좁은 적용이 되거나 본래의 뜻을 담아내기는 좀 무리가 됩니다. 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구절은 실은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의 결론이자 목적이자 하나님의 본마음, 하나님의 본심을 드러내는 매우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우리 한번 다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편 이십삼 편의 큰 그림입니다. 보면 목자이신 여호와께서 나를 부족함이 없게 하기 위해서 하신 일들이 바로 이 절과 삼 절에서 나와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는 네 개의 동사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절에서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누이시는 것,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 두 번째 거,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 그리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 이 네 동사를 통해서 여호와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앞에 그가 나를 이라는 단어가 다 들어갑니다. 다시 해서 그가 나를 누이셨고, 그가 나를 인도하셨고, 그가 나를 소생시키시고, 그가 나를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나를 이라고 하는 이 절의 앞에 나오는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데, 주어 플러스 목적격에 맞는 동사가 이 네 개가 다 된다는 것입니다. 이 동사들의 주어는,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고, 이 동사들의 객체는 양, 즉 여기서는 다윗 자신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목자로서 양인 우리에게, 나에게 일들을 다 서술하시고 나서 왜 내가 그렇게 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밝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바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자기 이름을 위해, 위하여라는 뜻, 어, 말씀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행하심에는 언제나 그 행하심 자체보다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출애굽기 삼 장 십칠 절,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본명은 여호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 두 가지 뜻을 다 포함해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어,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뜻을 첫 번째는 하나님 자신의 이름에 명예를 걸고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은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렇게 인도해 가신다라는 첫 번째 의미가 있고요. 동시에 하나님 자신의 이름과 속성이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인도하실 수밖에 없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맞다고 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산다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나 하나님의 이름은 땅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그분 자신과 그분의 이름이 동일시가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어느 누구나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교회 다니는 사람이든 세상 사람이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그 사람의 태도는 곧 하나님 자신에 대한 태도로 간주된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경외와 사랑은 곧 보이는 하나님 이름을 위한 열심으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열심은 곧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한 열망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인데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 자체, 인생 자체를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셨고 푸른 풀밭으로 우리를 누이셨고 쉴, 어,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보호해 주셨고 내 영혼까지도 소생시켜 주셨으며 좁고 험하지만 생명의 길, 안전한 길, 즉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셨다는 것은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진리이며 반드시 우리가 할 것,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진리를 오늘 이 시간 깊이 깨달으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음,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듣기에는 좀 서운한 말로 들릴 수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는 우리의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이름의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의 참 의미를 깨닫는 사람은 이 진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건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목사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영적으로 각성한 성도에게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것들을 아낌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적으로 각성한 성도에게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것들을 아낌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이, 삼 절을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바로 이러한 신앙의 고백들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같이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저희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달리 설명할 도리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때마다 시마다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나의 영혼까지도 돌보아 주시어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온전한 소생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의의 길이 비록 좁고 험하지만 목자가 이끄시니 믿고 따르는 그 길이 참 생명의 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은혜로 주신, 어, 주어진 모든 것을 단지 내 것이라 여기고 움켜, 움켜쥐고 있지만 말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믿음과 헌신과 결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이요 사명의 길이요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원하시는 길임을 이제 믿고 순종하겠습니다. 성령님, 연약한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를 나의 영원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어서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 어, 우리의 물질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또한 감사의 제목을 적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을 드리고 사십 일 작정 기도 예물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받아주옵소서. 그리고 각 숫자를 매기며 일천 번째 헌금을 드리는 많은 분들의 귀한 헌금이, 헌금과 어, 또한 빽빽히 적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마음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두 흠향하여 주시고 이 기도의 소망대로 주님의 뜻과 주님의 시간에 다 응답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드리지 못한 손길이 있다 할지라도 어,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우리의 삶을 드리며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기쁨이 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같이 기도하시기 전에 기도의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받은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시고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건강과 숙면 그리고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특별히 미국의 사역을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시고 곧 귀국하실 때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하시고 이어지는 금요철야 예배 인도 등의 사역 일정에도 주님께서 힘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 가운데 은혜 달라고 많은 성도들이 어, 말씀을 통하여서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달라고 그리고 말씀 전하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는 코로나 재확산을 막아달라고 안전한 예배 환경을 위해서 지켜달라고 특별히 수련회 이후 우리 세계된 교회와 성도들을 불당과 불성각으로 보호해 주시, 어, 주시어서 코로나의 위협으로 지켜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어, 주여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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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셨기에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소생시켜 주셨음을 인하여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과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멀리 미국에 출타 중이시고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사역을 잘 마무리하시고 좋은 열매, 사역의 열매 거게 하여 주시며 또 돌아오는 아버지와 비행기도 편안한 가운데 안전하고 또 건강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착하여 또 금요 철야 예배와 많은 일정들을 소화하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성령 충만하신 가운데 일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준비된 말씀 잘 가감 없이 전달될 수 있도록, 전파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서며 말씀으로 기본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련회 이후 코로나가 확진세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저희를 불당과 불성각으로 이제까지 지켜주셨던 것처럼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고 확진자 많이 나오지 않도록 지금 도와주시고 안전한 예배 환경을 위협받지 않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육체적으로 연약하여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사역자들 건강을 더욱 지켜주셔서 우리 지금 성도들 돌봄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깨어서 아버지 기초에 나오고 아버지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목자 되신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축복 올려드립니다. 함께해 주시고 주께서 붙들어 주시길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말씀에 말씀.